그래도 좋네요.
아, 감사합니다.
저도 신기해서 그래요.
아, 저도 처음 칭찬받았어요, 사장님한테. 와, 결과물로 보여줘서 진짜 기분 좋네요.
같이 한번 들어주세요, 같이.
예.
와.
못난이가 많대, 사장님이. 못난이에, 여기 뭐 터지고, 이렇게, 이게 싹이 나는 거래요. 이게 안 좋은 거래.
네, 안 좋은 거, 이거.
아, 싹만 봐도 차이가 나네요. 토생수 뿌리 깔부터가 틀려. 그리고 많이 달렸어.
굽네, 굽네, 고와.
많이 달린 건 모르는데, 깔이 좋네요.
깔이 좋아.
확실히 미생물 그 효과가 좀 있어요.
아, 확실히 효과가 있어.
우와. 와, 비교가 되네, 두 개.
그래도 좋네요.
아, 감사합니다.
저도 신기해서 그래요.
아, 저도 처음 칭찬받았어요, 사장님한테.